이번 시간에는 구매자분께서 이 상품명변경 이 세 가지 파일 이거를 하나로 매크로를 다 진행이 되게끔 할 수 없느냐 하는 질문을 주셔서, 직접 본인들이 만드실 수 있으면 좋은데 만약에 혹시라도 그게 또 힘들다, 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추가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내용을 보여드리면 간략하게 우선 이 네 가지 추가적으로 상품 랜덤 상품명 하나로라는 파일을 추가로 매크로를 또 하나 만들었는데 내용은 뭐 별거 없습니다. 간단합니다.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은 본인이 그냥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똑같아요. 이거 기초는 일단 상품명하고 대신에 이제 추가가 된 내용에서 달라진 부분은 이 이셀러스용 양식도 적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삭제를 하고 이제 상품명하고 키워드만 남았죠. 이 상태에서 상품명 하나로라는 매크로는 컨트롤 Y로 작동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상품명 하나로도 열려 있어야 되고요. 대신 여기서 작동을 하는 게 아니고 상품명변경 완료 여기에서 복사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컨트롤 Y를 입력하시면 그전처럼 똑같이 삭제가 두 번, 시트 삭제가 두 번 메시지가 나올 거예요. 삭제 메시지가 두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매크로가 돌아갑니다. 지금 아마 파일이 이게 지금 샘플 파일이 한 2만 몇천 건 정도 되는 건이라서 아주 빠르게 막 1, 20초 만에 되지는 않더라도 그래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. 아, debug. 이건 debug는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뭐 나온 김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컨트롤 F에서 name을 찾아보면 이렇게 name으로 오류나게 있을 거예요. 13861. 그러면 원래 상품명을 찾으려면 원본에서 13861 앞에 위에 두 개가 있으니까 아마 3이 되겠죠? 13862가 맞나요? 13861.
위아래 쪽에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. 어떤 거에서 에러가 난 건지 볼까요? 다시 코텍 위에 거네요. 코텍 위에 거 모나미 153. 아, 이게 상품명 랜덤으로 상품명이 변경되다 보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게 저 값이 앞으로 와 당겨져서 에러가 난 것 같아요. 흑다스 여기에서 요 부분 있죠? 이 부분 이게 앞으로 당겨와서 에러가 난 것 같은데요. 이걸 지워주시고 얘를 다시 복사하셔서 모나미, 아이고, 붙여 넣어주시고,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 한번 간혹가다 이렇게 오류가 나는 거지, 오류가 나는 경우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것도 오류라기보다는 상품명 자체를 좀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그 공급사들이 상품명 올릴 때 이상하게 올린 것 때문에 이런 오류가 간혹 발생하는 거라서 <coughs> 이 부분은 조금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제가 컴퓨터를 좀 사용한 지가 좀 오래된 데다가 엑셀을 지금 많이 사용해 갖고 이게 좀 더 느려졌는데, 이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동으로 좀 해주셔야 돼요. 변환. 이렇게 하면 변환이 완료가 됐습니다. 뭐 지금 일단은 지금 저 샘플 파일이 지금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는데 샘플 파일에서 지금 에러가 생기는 바람에 작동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샘플 파일 중에서 일부만 잘라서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대신에 이걸 한번 사용하시고 나면 저 화일 중에 랜덤 상품명 변경 완료, 이 파일은 다시 닫아주시고 새 거를 한번 열어주셔야 됩니다. 시트 1, 시트 2, 시트 3 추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안 그러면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상품명 하나 일단은 보겠습니다. 다 하지 말고요. 아까 13,000 몇 건에서 걸렸으니까 한 10,000건만 하죠. 10,000건.
아빠.
다시 컨트롤 Y, 삭제.
혹시 간혹 이게 이 돌아가는 표시만 나오고 진행이 뭐 한 조금 지났는데 한 1, 2분 지났는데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 이 변환 중복음절 상품명 매크로로 오셔서 이 변환 완료 메시지가 뜨는지 확인을 해줘 보시면 메시지가 떠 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. 참고 한번만 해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에러 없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, 이 추가된 부분은 이미 기존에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추가된 부분은 추가 파일은 따로 그냥 5,000원에 따로 판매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4개를 한꺼번에 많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거는 가격을 조금 올려서 총 합치면 다 원래 3개에 10,000원, 그리고 1개 5,000원씩이기 때문에 <coughs> 15,000원에 판매가 <coughs> 15,000원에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다른 동영상에도 한 번씩은 올렸는데 만약 매크로 구매 좌표를 알고 싶으시면 동영상 보시다 보시면 여기 아래 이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이렇게 원격 또는 전화 상담 또는 네이버 엑셀 매크로 구매, 전자책, 카페 이런 여러 가지 링크들이 남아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